이게 깊고 조금 전문적인 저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런 식으로 풀 거는 아니고, 우리가 이게 나이가 들어서 치매가 왔을 때는 내가 활동하는 게 아니고 나는 지금 치매가 온 겁니다. 요럴 때는 신들이 붙어서 지금 활동하는 게 많죠. 그래서 어떤 습관이라든지 집착을 하고 있는 거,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. 그게 신들이 지금 그렇게 하는 거라, 이제 요양보호사들이 가면 이 사람이 제자예요. 이 사람들을 잘 이렇게 아껴주면서 이야기를 하고 요렇게 받아주고 나면 이 습관을 없앨 수가 있어요. 그걸 아니다라고 자꾸 하지 마라 그러면 싸운단 말이에요. 신은 이해를 시켜주고 이해를 잘 시켜주면은 그걸 놓는데, 이해를 안 시켜주고 이렇게 하라 그러면 싸워요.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거 습관을 더 크게 이제 막 이렇게 힘을 준단 말이죠. 요런 거니까 그런 어른들을 잘 달래면 지금 어른이 내하고 지금 대화하는 게 아니고 영혼이 내하고 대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걸 알고 잘 영혼은 잘 다스려주고 칭찬도 해주고 그렇게 하면은 말을 또 잘 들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방법으로 조금 이끌어가면은 굉장히 수월해질 겁니다. 이해되죠?